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Haeyong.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자, 오늘은 커세어의 가성비 게이밍 헤드셋 두 개를 가져왔는데, 저번 HS80 무선 게이밍 헤드셋이 워낙 평가가 좋았지만 사실 가격대가 거의 20만원의 고가의 헤드셋이라 구매하기엔 부담스러웠을 겁니다. 참고로 둘 다 유선 헤드셋이고 HS65 모델은 약 11만원, HS55 모델은 약 8만원대로 커세어 게이밍 헤드셋 입문용으로 괜찮은 제품이고, 제가 실제로 사운드와 마이크 음질을 확인해봤을 때 두 제품 모두 돌비 오디오도 지원을 하면서 가벼운 무게, PC, 맥, 플스5, 플스4, 엑스박스 시리즈 XS, 닌텐도 스위치, 모바일까지 지원을 하며 가격 대비 충분히 괜찮은 사운드를 들려줘서 오늘은 이 두 모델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HS80 모델과 사운드 차이, 마이크 음질 차이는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제품의 구성품은 정말 심플합니다. 그냥 딱 제품 본체 그리고 USB DAC 끝입니다. 뭐 유선 헤드셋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3.5mm 유선 연결로 사용이 가능한 방식이지만 DOLBY AUDIO 7.1 SURROUND 사운드를 지원하는 USB DAC가 있어서 USB 연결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또한 윈도우 10에서 기본 제공하는 윈도우 소닉 시스템을 사용하여 돌비 오디오 시스템에 뒤처지지 않는 가상 7.1 서라운드도 느낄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처음에도 언급한 것처럼 두 모델 전부 PC, 맥, 플스5, 플스4, 엑스박스 시리즈 XS, 닌텐도 스위치, 모바일까지 지원을 하며 거의 기기 제한 없이 사용이 가능한 게이밍 헤드셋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스5의 경우 템페스트 3D 오디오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요. 스펙도 두 제품 모두 응답 주파수 20Hz에서 20kHz까지 지원을 하고 50mm 네오디뮴 드라이버, 디스코드 인증 마이크까지 탑재되었습니다. 스펙과 연결 방식, 돌비 오디오까지는 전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차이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디자인부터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HS65 제품은 커세어 로고가 있는 mesh 그릴 ear cup 구조, HS55 제품은 음각으로 hairline 처리된 커세어 버추어소와 비슷한 디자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HS65 제품이 더 상위 라인업이지만 디자인은 HS55 쪽이 좀 더 제 취향입니다. 이건 개인 취향이니 각자 판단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Ear cup 쪽 하우징 자체는 메탈 소재처럼 보이지만 플라스틱 소재인 것 같고, headband는 둘 다 알루미늄 강화 메탈 소재가 적용되었고요. 그리고 둘 다 기본적으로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컬러가 있고, ear cup housing과 headband 쪽 마감은 HS65는 촉촉한 완전 무광 마감, HS55는 반광 마감이라 HS65가 마감 자체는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Ear cup 메모리 폼도 겉표면은 인조 가죽 소재로 동일했지만 귀에 닿는 표면은 HS55 제품은 가죽 소재, HS65 제품은 패브릭 소재로 땀과 열에는 HS65 제품이 좀 더 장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외 마이크 탈부착이 안되는 구조는 동일했고, 길이 조절 방식, ear cup 회전 방식, 케이블 길이와 케이블 소재까지 동일했습니다. 근데 최근 제품인데도 케이블 고무 케이블은 조금 그렇긴 하네요. 불량 케이블도 아닌데.
무게는 HS65 제품은 282g, HS55 제품은 273g으로 10g 정도 차이라 체감은 거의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고, 최근 고가의 헤드셋들은 대부분 300g을 훌쩍 넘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볍다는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다만 착용감은 둘 다 장력은 조금 느껴지는 편이고 유연함은 제가 그동안 리뷰했던 고가 헤드셋에 비하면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리고 헤드밴드 크기 자체가 작아서 그런지 사이즈 자체가 넉넉하다는 느낌은 아니었고 착용했을 때 압박감이 크게 느껴지는 건 아니지만 머리 위쪽 헤드밴드 가로 길이가 조금 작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기본적으로 헤드밴드 쿠션감이나 이어컵 메모리폼 쿠션감은 괜찮은 편인데 머리가 크신 분들은 이 헤드셋은 분명 작다고 느껴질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착용감만 보면 작다는 느낌 때문에 1tier는 아니고 2tier 또는 3tier 정도. 마이크는 여기서 딱 스냅이 걸리면서 on off 되는 방식인데 이 스냅의 강도 자체는 HS65 제품이 훨씬 강하고 구분감이 좋습니다. HS55 제품은 아주 미세한 구분감만 느껴지더라고요. 마이크 움직임은 구조상 아주 유연하게 움직이는 편은 아니지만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불편하다는 느낌은 없었고, 마이크 음질은 두 제품 모두 디스코드 인증을 받았고 각각 제가 실제로 들려드릴 테니 각자 들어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HS80 제품이랑 비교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거랑 같이 비교해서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해유입니다. 지금은 커세어 HS65 마이크 원볼 음질입니다. 들어보시고 어떤 게 더 좋은지 확인해보세요. 지금은 HS65 마이크 원볼 음질입니다. 들어보시고 어떤 게 더 좋은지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해유입니다. 지금은 커세어 HS55 마이크 원볼 음질입니다. 들어보시고 어떤 게 더 좋은지 확인해보세요. 지금은 커세어 HS55 마이크 원볼 음질입니다. 들어보시고 어떤 게 더 좋은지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해유입니다. 지금은 커세어 HS80 마이크 온볼 음질입니다. 들어보시고 어떤 게 더 좋은지 확인해보세요. 지금은 커세어 HS80 마이크 온볼 음질입니다. 들어보시고 어떤 게 더 좋은지 확인해보세요. 이번에는 HS65 제품에만 탑재된 특별한 기능을 알아볼 텐데, 전문 음향 소프트웨어 소나웍스 사운드 아이디라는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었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테스트를 통해서 맞춤 사운드 아이디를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조금 신기했는데 보시면 테스트를 원하는 사운드 트랙을 하나 지정을 하고 다음 화면에서 나에게 맞는 사운드 A와 B 중 선택을 하고 디테일한 소리의 차이를 느끼면서 선호하는 스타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만약 A와 B 중 차이를 못 느낀다면 아래 No Difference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럼 최종적으로 내가 좀 더 선호하는 사운드로 EQ 설정값을 만들어주는 말 그대로 나만의 맞춤형 사운드 아이디가 완성되는 방식입니다. 대신 이 기능을 켜면 기본적인 이퀄라이저 설정, EQ preset 사용이 불가능하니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원하는 걸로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사운드를 각각 비교해서 들어볼까요?
Check my baby G-Shock, said it's time, all my thoughts linked up, multiplying, no divide, drop Hit after hit, never miss. It's a crime, but my karma stay lit. Buddha sit by. Check my baby G-Shock, said it's time. All my thoughts linked up, multiplying, no divide. Dropping hit after hit, never miss. It's a crime, but my karma stay lit. Buddha sit. Check my baby G-Shock, said it's time. All my thoughts linked up, multiplying, no divide. Dropping hit after hit, never miss. It's a crime, but my karma stay lit. Buddha sit.
So whatever you're holding on to right there, that's your old life. You gotta let that go. Because your new life is entirely. So whatever you're holding on to right there, that's your old life. You gotta let that go. Because your new life is entirely. So whatever you're holding on to right there, that's your old life. You gotta let that go. Because your new life is entirely.
사운드 느낌 자체는 일단 가격을 감안했을 때 이 정도면 진짜 상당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IQ 설정에서 스테레오, 돌비 오디오 두 가지 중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돌비 오디오 사운드가 훨씬 좋게 들렸고 크게 왜곡된다는 느낌도 없었습니다. 저는 무조건 돌비 오디오 옵션을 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 여기서 아까 언급한 소나웍스 사운드 아이디의 경우 이거 on off 차이가 생각보다 차이가 있어서 솔직히 뭐가 더 좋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취향의 차이일 것 같아서 절대 기준으로 보시면 어려울 것 같고, 제 느낌은 사운드 아이디의 경우 저음이 살짝 더 단단해지면서 작은 소리의 디테일이 더 명료하게 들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럼 정리를 해볼까요? 제가 그동안 소개했었던 헤드셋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정말 저렴한 제품입니다. 유선 제품이고 헤드셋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다는 게 단점이기는 하지만 가격을 감안했을 때 이 정도면 괜찮은 사운드라고 생각이 되고 마이크 음질도 생각보다 정말 괜찮았습니다. 물론 HS80 이런 고가의 헤드셋이랑은 사운드 차이가 분명 있지만 가격 차이가 꽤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보고요. 즉 커세어 헤드셋을 원하고 가격 대비 괜찮은 음질과 괜찮은 마이크 음질을 원했던 분들에게 고려해볼 만한 헤드셋이라고 생각이 되고, 소나웍스 사운드 아이디와 디자인 차이를 제외를 하면 사실상 두 제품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소나웍스 사운드 아이디가 필요 없다면 HS55 제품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